이용했지. 그러니까 온 세대가 농업을 하니까 아버지의 기술이, 아버지의 지혜가 애들한테 절대로 필요하잖아. 그 어른을 따라보고 배우게 되지. 산업시대 됐다? 아버지는 어떻게 됐어?
돌아가셨어. 못해, 아무도 못해.
나이가 아버지 100살인데도 배울 게 없어, 아버지한테.
없어.
산업시대 와서는. 여기 오니까 더 무너지셨네.
더, 더,
여기 오니까 할 말이 더 없지. 근데 1, 2, 3차에 4차의 공통이 뭡니까? 농업시대에 누가 살았어요? 사람이 살았지. 여기 사람 살았어, 안 살았어?
기계.
여기는? 저기 사람 살았지. 다 네 단계의 공통적인 주인공은 누구였어요?
4.
사람이란 말이야, 사람. 근데 사람 사는 법에 대해서 여기서 제대로 갖춰진 게 없으니 그게 내려가질 못하는 거야. 그냥 기계만 알아야 되거든. 미리 가면서. 그러니까 할아버지 할머니가 그냥 뒤로 무너지고, 아버지 어머니가 뒤로 무너지고, 애들이 지들끼리 한다 그러면 뭐가 없는 거야? 지혜가 전혀 없는 거야. 지혜가. 그래서 요때 사람들이 아무리 시대가 바뀌어도 사람 사는 방법은 크게 바뀌질 않아요. 그래 안 그래? 그렇죠?
맞아.
그 사람 사는 법을 어떻게 전해줄 거냐 라고 우리가 성경에서 또는 속담에서 불경, 코란에서 맨날 하는 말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이 땅에서도 이루어진다. 이 말 해야 안 해요? 그럼 하늘에서 이루어진 게 뭐예요? 이거를 아주 우리가 매일매일 쓰는 단어로 뭐라 그래요? 하늘에서 이루어진 거. 곧 진리다, 진리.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이 땅에서도 그대로 이루어진다. 그러면 여기 땅에서 이루어질 때는 뭐라 그래요? 여기 이렇게 산이 있어요. 앞에 물이 있어. 그럼 사람들이 어디에 모여 살아요? 여기 모여 사나? 여기 모여 살지, 여기. 그렇죠? 계곡 물 옆에 모여 살지. 요 모여 사는 사람들이 산과 산의 계곡 사이에 물을 앞에 두고 모여 산다. 요게 계곡에 사람들이 모여 산다. 그래서 사람들이 모여 사는 요 지역 사회의 지혜를 말로 담은 걸 뭐라 그래? 속담이라고 합니다. 속담. 이 진리가 곧 속담이에요. 진리가 속담. 여기 세계 다르고 저기 세계 다르다. 이렇게 말하시는 분은 앞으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모셔다가 비 오는 날 잘 보살펴줘야 돼.
비가 던지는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여긴 2차, 3차 시대야. 요 세대가 그대로 돌아가시면 4차원 세계에 가가지고 아, 너 이렇게 살다 왔구나. 너는 무엇을 목표로 종교신앙생활하고 교육생활 살아왔느냐. 그럼 여기 가서 이 해온 거대로 판명을 받을 거 아니야. 누구는 어디 가라, 어디 가라, 어디 가라. 여기에서 우리가 큰 걸 세워야 된단 말이야. 그럼 무엇을 이 세계 종교의 미래 방향으로 우리가 삼을 것인가. 요건 여러분하고 협의를 해서 큰 주제를 하나 잡아야 된다. 왜 생각하는 거야? 사람 사는 세계가 똑같기 때문에 여기에 살아가는 목표를 평상시에 학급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와 같은 논리로 잡아야 되고, 그래서 여기 나온 말이 진, 하늘의 진리예요.
진리,
하늘의 진리와 사람 사는 곳의 속담이라고 그랬죠. 속담.
진리 속담,
진리와 속담은 원래 합쳐져 있는 거예요. 진속원융이라고 그래요. 진리와 속담은 하나예요. 내가 너무나 많이 듣는 얘기야. 아, 얘는 뭐 세상적으로 살기 때문에, 얘는 뭐 신앙적으로 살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 앞으로 어떻게 해야 돼, 우리가? 잘 모셔야 돼요. 잘 보살펴줘야 돼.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진리와 속담은 하나야 하나. 지금 사는 게 저기가 사는 거야. 저기서 내려다보고 있는 게 거기에 진리를 생활 속에 집어넣은 거라 그래요. 그러니 하늘에서 이루어진 땅에서 이루어진다. 하늘은 이름 없는 사람을 키우지 않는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데를 돕는다. 발 없는 말이 천리 간다. 다 여기 말이 어디야? 여기에 이 얘기야. 이렇게 해서 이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우리가 무엇을 가지고 살 것이냐가 종교와 교육의 목표인데, 그 목표를 비전과 이념이라는 단어로 목표를 이렇게 짧게 정해놔야 된다. 그래서 집안에 아버지가 우리 집은 이렇게 이렇게 이런 방향으로 나가자. 너희하고 복닥복닥 하면서 밥 먹고 살아가는데 그 목표를 어디로 가자라고 정해놓은 그 길을 뭐라 그래요?
가훈,
가훈. 자, 회사에서 우리 회사 이렇게 가자.
사훈,
사훈. 그럼 우리 조직에서 이렇게 가자. 사훈이지. 우리 학교 이렇게 가자.
서훈,
뭐라 그래요?
두훈,
교훈.
주훈,
우리나라가 이 방향으로 갑시다. 뭐라 그러겠죠? 국훈?
아니야.
모셔다가 그냥 내가 여러 번 얘기했어요. 여기서. 지 나라가 지금 누구에 의해서 어떻게 리드되고 있는지도 모르고 그냥 다니는 거야. 그냥.
그걸 바꾸면 나라가 뒤집힌 거야. 근데 지금 뒤집힌 것도 몰라. 그러나 자기 정치에 관심이 없대. 나는 노예란 뜻이야, 노예. 나는 정치에 관심이 없다. 노예로 그냥 시키는 대로 살아가겠다는 뜻이야. 무슨 선거를 하나? 판단 능력이 없는데. 나라가 이 방향으로 가겠다라고 위정자가 정해놓은 비전 이념을 뭐라 그러냐. 그걸 국시라고 해요.
음.
국시. 또 국훈이라고 안 그래요. 국시라 그래요. 지금 우리나라의 국시가 뭔지 아시는 분? 이제 생각을 가지고 한번 찾아보세요. 이 나라가 국시가 뭔지.
유교 통일.
Everyday 흔들려, everyday. 매일매일. 이게 말이 안 되는 얘기라니까. 아니? 이게 국시가 이런 이름으로 비전과 이념이라는 뜻으로 나라 방향을 정해주는데 이 국시, 이걸 정할 때 어떻게 할 것인가, 이 무궁화 교회에서 세계 종교의 미래 방향을 정할 때 여러분이 힘을 좀 보태주시기 바라요. 이제 아폴로의 교훈 말씀드렸고, 자, 오늘 여기에 결론입니다.
네.
여러분의 스승은 누구가 돼야 되겠어요? 여기에 나오시는 이 순간이 여기서 전하는 모든 내용이 여러분의 스승이 되셔야 돼. 누가 사람으로 정하기는 굉장히 어려워. 근데 스승과 제자 사이는 스승이 제자를 내가 저분의 제자다라고 말하는 건 이건 무례한 얘기야. 무례한 얘기예요. 그분이 나를 인정해야 내가 제자라고 할 수 있는 거거든.
와,
내가 아무 가서 나 누구의 제자입니다. 그러면서 뭐라 그래? 하느님께 뭘 돌린다 그래? 영광 돌린다 그러지. 영광 돌리는 게 뭘 돌리는 거예요? 영광 굴비 사다가 올리면 되는데? 영광 돌린다는 게 뭐예요? 이게 하느님께 영광 돌린다는 말은 내가 스스로 하느님의 대리인 또는 제자가 된다는 뜻이거든. 제자라는 거는 복사품이에요, 복사품. 복사품이에요. 이분이 인정을 해야 되는 것이 내가 돌린다고 해서 그분이 받는 게 아니라니까. 엄청나게 무서운 말인데 매일매일 써, 매일매일. 영광 돌린대. 그리고 밖에 나가면 딴짓해. 여기는 속세니까. 여기서 전해드리는 모든 내용 그 자체가 스승으로 가기 위한, 스승과 제자로 가기 위한 하나의 공통점을 이루는 그런 단계란 말이에요. 이 단계를 점점점 넓히는 거, 그걸 뭐라 그랬지? 요 점점점 그런 단계를 폭을 넓혀가지고, 아, 툭 하면 어 해가지고 서로 말이 통하는 단계가 서로 됐다. 요거를 지난 시간에 이거 말씀드렸죠. 점잖은 사람이 있는데 술만 먹으면 뭐가 된다 그랬지?
예.
네?
왕.
어떻게 이 대답은 어디 가서 물어봐도 순식간에 나와.
아멘. 나와.
야, 참 대단해.
생각이 되니까.
술만 먹으면 개가 된다 그랬어. 왜냐면 요 경계가 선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 근데 이 사람이 깨달아서 경계를 점점점 넓혔어. 넓혀가지고 술을 이만큼 먹어도 이걸 넘지를 않아. 조금 넘었다가 아, 아니지 도로 돌아가. 이게 점점점 넓어지면 웬만해서 넘어가 안 넘어가? 안 넘어간다고. 요게 넓어져서 어떠한 일이 있어도 이 상태에 머물러서 자기가 되어가는 꼴을 스스로 구축할 수 있는 사람이 됐을 때 요 사람이 요걸 깊게 쌓았잖아요. 요 쌓은 상태를 뭐라 그래요? 요거를
내공.
내공이라고 그랬어요.
아, 고개 내공이구나.
야, 저 사람은 내공이 쌓인 사람이구나. 이게 내공이라 그래. 이 내공을 쌓는 행위를 뭐라 그래? 그거를 공부라 그래. 공부. 공부를 한다는 말은 이걸 쌓는 거야. 영어, 컴퓨터, 골프 배우는 게 아니라니까. 성경에 미분적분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와. 불경에 어디에도 안 나와. 근데 성경 보고 그렇게 외는데 생활의 기본 틀은 아무것도 가진 게 없다니까. 말이 돼? 그래서 내가 그 AI에 물어봤어. 성경에 기본적인 사고체계와 정신세계 틀이 있느냐 그랬더니 너무나 많이 흩어져 있어서 자기는 정리를 못하겠다고 답이 없다. 그럼 없다는 얘기야. 그게 좋은 말씀이 그렇게 많은데 그걸 정리해 놓은 게 뭐예요? 요거야. 요걸 정리하는 이걸 어디서 왔냐? 여기서 왔어요. 요거를 짧게 줄이면 여기서 중요한 것만 뽑아내면 이런 그림이 돼. 이거를 사실화라고 그러고 이걸 추상화라 그래요. 추상화. 이거를 이제 이름 붙여서 인성 공식이라고 했어요. 세계 최초로 나온 거예요. 요거를 여러분하고 같이 공부해서 뭐가 되냐 다.
안 보인다.
스승과 아니 노인과 어른의 차이가 뭐게요? 노인과 어른의 차이. 그분이 나이 든 분이 왔을 때 끝없이 반가워. 야, 저분 옆에 있으면 무엇인가 하나는 얻어가는 게 있을 것 같다. 그럼 그분 뭐야?
어른.
야, 저분이 오는데 뭐야?
노인.
늙은이.
배울 게 없죠.
어느 걸로 가시냐 말이야. 어느 걸로. 다 이리 가게끔 안내해 줘야 되는 게 누구의 임무야? 세계 종교의 임무야. 종교. 지금 하고 계시냐 말이야. 교회에 왜 나오시는 거야? 이게 예?
배우러 나옵니다.
영중추적.
교회는 질문하러 나오는 거야. 이제 오늘부터 말을 바꿉시다. 교회는 배우러 오는 데가 아니라 질문하러 나오는 데야. 이런 걸 질문하면 여기에 앞에 스승 되시는 분들이 조를 짜서 알려줘야 돼. 제가 이제 잘 토의를 해가지고 이걸 그룹핑을 할 거야. 이렇게 짜가지고 오면 막 치고받고 싸워가지고 토론이 벌어지고, 야, 여기 나오는 게 재밌구나, 이걸 느끼게 돼야 아이들을 데리고 이때부터 교회가 그야말로 융성한다고, 부흥한다고 해요. 제가 어느 교회 가가지고 지난번에 한번 드렸죠. 새벽에.